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이제 코로나십구 시대에 아, 하나님을 자신의 명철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신앙에서 어, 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잠언 삼 장 오, 육 절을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자신의 자율적 이성이나 어, 판단력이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여 의뢰하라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 이 자신의 명철, 어, 자신의 합리성을 어, 어, 의지하지 말라 합니다. 어, 어, 그리고 이제 에, 또 너는 범사에 그 하나님을 인정하라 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면 그러면 내 길을 지도하신다고 잠언 삼 장 오, 육 절을 그런 얘기하죠. 그래서 이제 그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어, 원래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고대 그리스 때부터 우리는 인간의 그 이성과 합리성을 강조하죠. 그래서 이제 소크라테스나 플라톤도 참된 지성, 이성의 영혼을 가진 자가 지혜를 가진 자고, 어, 그 이성의 영혼이 결국 지혜의 덕을 갖게 된다. 어, 그래서 이 참, 이 이성 합리성을 강조하죠. 그리고 어, 아리스토텔레스 인간은 합리적, 이성적 존재를 했죠. 어, 물론 이제 근데 그 이 합리성이 사실은 그 대해서 이제 한, 한계를 두는 사람들 있죠. 그래서 이제 그 휴 같은 사람, 또 스코틀랜드 계몽주의자들, 또 흄도 그렇고 아담 스미스도 그렇고 이제 이성은 정념 노예라죠. 그래서 이제 저는 사실은 이제 이성은 정념의 노예이기 때문에, 에, 또는 조나선 하이트는 이성이라는 것이 일종의 코끼리의 기수인데 코끼리에만 휘둘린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본능이나 직관에만 휘둘린다. 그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이 합리성이랑 이성이라는 것이, 어, 굉장히 이제, 에, 흄이나, 어, 이, 어, 그런 사람, 조나선 하이트의 이론에 근거하면 인간이 이제 합리성이라는 것이 굉장히 인간의 본능이라든가 본능적 직관이랄까, 어, 인간의 그 감정에 의해서 많이 이제 영향을 받는, 어, 그런 것으로 이해를 합니다. 어, 또한 이제 데카르트 같은 사람은 나는 생각한다, 그러나 존재한다 해가지고 이성을 어떤 통한 한, 그 어떤 합리성을 강조하는데, 라칸 같은 사람은 그 이성적 자아가 를 비판하죠. 나는 음, 생각하지 않는 곳에서 존재한다. 그러니까 그 일종의 무의식에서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 이 이성적 자아라는 게 자율성이라는 것이 헛개비 같은 주체라고 거의 비판한 거죠. 그래서 과연 인간의 그 합리성, 인간의 심연을 규정할 수 있을까? 인간 존재에 저는 이제 그런 회의를 가집니다. 그래서 에, 그 인간은 그 합리성은 온전한 그 인간 심연 존재의 근거가 아니다. 아니, 그런 입장이죠. 무엇보다 제가 이제 많이 생각하는 것인데 어거스틴 사상인데, 어거스틴은 이제 인간 합리성을 더 규정하는 것이면, 인간 심리를 더 규정하는 것이 뭐냐면 근원적 욕망으로서의 그 사랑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어, 사랑. 그 사랑, 그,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어, 아가페 또는 그 히브리 말로 하면 헤세드를 받은 자로서 그 사랑을 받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카리타스 할 때 그런 이 진정으로 우리는 사랑의 질서를 갖게 되고 영혼 질서를 갖게 돼서 제대로 된 이성과 판단할 수 있다, 이렇게 보죠. 영혼 질서 잡혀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아, 우리가 아, 아, 하나님을 정말로 의지하거나 그분을 사랑하지 않고 이 세상의 것을 너무 사랑하는 에, 그런 그 쿠피다스의 어떤 왜곡된 사랑 질서를 가질 때 우리 심리 깊은 곳에서 우리 합리성은 왜곡되고 우리 이성은 어, 제대로 질서를 잡을 수 없다. 이런 어떤 어거스틴 신앙지도 저는 이제 고려하기 때문에 어, 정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의뢰하되 범, 음, 내 명철을 의지해서 안 된다. 우리가 명철을 추구하되 우리는 끊임없이 잠언에 나타나는 지혜와 명철을 추구하지만 어, 내 명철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 언제나 어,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분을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내 합리성이 항상 좀 더 어, 온전한 합리성이 될 수 있도록 어, 어떤 노력해야 한다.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너는 마음을 다해 의뢰하고 여호와를 의뢰하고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어, 범사에 그를 이제 인정하라고 이제 한데 이 범사는 저는 개인의 사적 영역뿐 아니라 공적 영역에 아주 그 많은 것까지 다 포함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정치나 경제 이런 모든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경제 이런 것들도 예를 들어서 어, 케인즈는 이제 약간 우리가 이제 좀 계획 경제 강조하지만 하이에크는 우리가 그 국가가 경제에 개입하면 개입할수록 그 인간 이성 한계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 제대로 대처를 못한다. 어, 우리가 어, 아무리 빅데이터를 가지더라도 계획 경제를 통해서 온전히 그 경제를 통제할 수 없다. 그래서 어, 그걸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은 치명적 자만이다. 이제 그런 얘기하는데 어, 물론 필요에 따라서 국가가 경제 개입해야 되지만 이런 경제 영역 이런 부분도 정말 어, 우리는 지혜가 부족하기 때문에 어, 그런 분들을 하나님 의뢰해야 되겠고, 물론 정치 담당자가 경제 정치 담당자 그런 것들을 이제 어, 잘 모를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이나 우리 이 세계의 경제를 돌봐달라고 우리 기도하는 그런 자세가 범사의 그를 인정하는 자세가 아닐까. 아, 그럴 때 에, 하나님께서 범사의 하나님을 인정할 때 어, 그럼 내 길을 지도하신다 했거든요. 지도하신다는 것은 그냥 강의실에서 그냥 강의하신 게 아니라 멘토로서, 멘토링해서 구체적으로 나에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예, 어, 참 우리 에, 그 우리가 살아갈 때 또 신앙을 하거나 우리가 신앙을 가지거나 또 우리 의사결정할 때 이런 어떤 하나님을 정말 의지하는 그런 범사기를 인정하고 그분을 의지하는 그런 이런 신앙 중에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 근대 계몽주의 이후에 아, 자유주의 신앙은 자유주의 신학은 이성의 자율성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모든 신앙을 설명하려고 하고 어, 또 음, 정치 영역에서 루소 같은 사람은 이제 또 프랑스 혁명이 너무나 이성의 자율성을 강조하거나 또 어, 경제 영역에서도 우리가 어, 정부가 합리적인 계획 경제를 통해서 뭔가 어, 뭔가를 우리가 어, 다 통제할 수 있다는 그런 오만을 갖고 있지만 어, 이런 시도를 우리가 함부로 추정하기보다도 우리의 이성과 합리성에 앞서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갈망하고 의지하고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의리하고 범사기를 인정하고 어, 그리고 그분을 에, 의리하는 그런 개인적 신앙이 중요하고 또 이런 신앙의 교회 공동체에서 형성되기 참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주의 신앙에서 너무 이성을 강조, 이성 자율성을 강조하고 자유주의 윤리학이나 정치학 그런 중립 이성을 강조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런 것들은 오히려 어, 좀 뭐냐 하면은 에, 신앙에 좀 약간 도움이 안 될 수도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더 뭐냐 하면은 하나님을 참 의뢰하고 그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또 이성과 함께 참 감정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이제 어, 예배 가운데 오순절주의자들처럼 굉장히 열광주랄까, 그 전에 감리교들이 굉장히 뜨겁게 찬양하고 그분을 의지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찬양도 굉장히 주님 의뢰하고, 그리고 이제 음, 신학과 신앙에서도 이성적 합리성 이전에 에, 전 이론적 할까요? 뭐 불트만식으로 하면 가담식 예성 구조 이런 것이 에, 어, 이성에 영향을 주는데, 이런 것들이 정말 성의 도심에서 잘 컨트롤할 수 있도록 더 기도하고 어, 이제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런 차원에서 이제 우리 이성 합리성 지향성을 많이 인정하는 입장인데, 그래서 이제 어, 물론 이런 입장에 대해서 보통 포스트 모던 철학에서 우리가 아, 또 인간의 진리와 규범에 대해서 해체하면서 그들의 자율성을 좀 이렇게 해체하는 그런 어떤 태도 있지만, 에, 근데 포스트 모더니즘에서는 어, 진리를 해체하고 규범을 해체하고 이성을 해체하면서 사실은 어, 그 해체 작용이 너무나 가속화되어 가지고 하나님의 그 권위 인정하지 않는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향성을 좀, 좀 이렇게 반대하는 경향성이고, 어쨌든지 어, 우리가 우리 항상 겸손하게 치명 자만을 넘어서 겸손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어떤 그 또 의지하는 신앙 가운데서 우리가 좀 더 온전한 그 합리성을 구현한 신앙 가운데 그분 인도하심을 받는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